어린이 여러분 안녕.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십일월 둘째 주 주일 예배에 오신 친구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친구들, 이번 주는 목사님께서 어떤 이야기로 즐겁게 설교 말씀을 해주실지 선생님도 아주 궁금한데요. 우리 빠르게 선생님이 기도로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이번 달부터 선생님과 약속했었던 성경 구절 외우기 기억하시나요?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 말씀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 말씀을 낭독하고 그리고 선생님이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 말씀. 아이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거 꼭 외우셔야 돼요. 이번 주 내내 아시겠죠? 선생님과 약속. 자, 그러면 선생님이 기도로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십일월 둘째 주 주일 예배 설교 말씀을 듣기 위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모였습니다. 조금 있다 있을 율동도 그리고 우리가 함께 들을 설교 말씀도 저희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은혜로운 주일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축복하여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름다운 날 찬양하겠습니다.
쌩쌩 찬바람이 불어도 펑펑 함박눈이 내려도 차가운 계절 따뜻하게 예수님 이 땅에 오셨네. 꽁꽁 얼어붙은 마음을 꼭꼭 닫혀있던 마음을 친구 위하여 이웃 위하여 따뜻한 사랑 나눠주게 하셨네. 메리 크리스마스 마음을 나눠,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을 나눠, 아름다운 이날 축하해요 노래해요. 오 메리 크리스마스 친구를 향해, 메리 크리스마스 이웃을 향해, 아름다운 이날 축하해요 노래해요. 쌩쌩 찬바람이 불어도 펑펑 함박눈이 내려도 차가운 계절 따뜻하게 예수님이 땅에 오셨네. 꽁꽁 얼어붙은 마음을, 꼭꼭 닫혀있던 마음을 친구 위하여, 이웃 위하여 따뜻한 사랑 나눠주게 하셨네. 메리 크리스마스 마음을 나눠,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을 나눠, 아름다운 이날 축하해요 노래해요. 오 메리 크리스마스 친구를 향해, 메리 크리스마스 이웃을 향해, 아름다운 이날 축하해요 노래해요.
난 기다려요. 찬양하겠습니다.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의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께서 드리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주를 향한 내 마음에 고백을 드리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주를 향한 내 마음에 고백을 드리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 자리로 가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예쁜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즐거웠던 율동을 끝내고 저희들이 이제 집중하여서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떠든 마귀가 틈타지 않아 우리 아이들이 떠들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희가 일주일을 살아갈 때 목사님께서 해주신 설교 말씀으로 일주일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저희 친구들과 그리고 말씀을 전해주실 목사님께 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이 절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이 절 제가 읽을 때 우리 어린이들도 함께 따라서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이 절을 중심으로 어, 성전, 어, 예수님, 제가 좋아요? 성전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성전이 뭘까요? 성전은 영어로 하면 템플이라고 그러는데 또 쉽게 풀어서 쓴 영어로 보면 House of Meeting, House of Meeting, 만남의 집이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성전은 누가 누구를 만나는 집일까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집이에요. 그래서 성전은 House of Meeting, 만나는 집이라는 뜻이죠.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셨습니다. 어, 제자들은 성전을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소리쳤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저 성전 돌들 좀 보세요. 이야, 정말 아름답네요. 그러면서 예수님께 말했어요. 또 말했어요. 예수님, 저 성전에 그 돌 좀 보세요. 빌딩. 얼마나 저렇게 큰가요? 이야, 정말 이렇게 큰 거는 처음 봤어요. 제자들은 성전을 보면서 입을 열고 다물질 못하는 거예요. 이야, 이야. 이 성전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볼 때에 벌써 사십육 년 동안 지어왔던 건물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또 이것을 갖다가 다 지으려면 더 몇 년이 더 걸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오랫동안 지어온 큰 성전이겠어요. 이 성전을 지었던 사람은 바로 헤롯 왕이었어요. 헤롯 왕은 성전을 아주 정성스럽게 열심히 지었던 거죠. 어, 제자들이 성전을 보고 놀라고 있을 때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저 성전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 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전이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성전을 보고 놀란 것보다 더 놀랐어요. 아니, 저렇게 성전이 어마어마하게 크고 아름다운데 어떻게 저게 무너지지? 오, 예수님 이상한 말씀을 하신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렇게 제자들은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같이 성전은 무너졌을까요? 아니면 지금도 남아있을까요? 어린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성전은요, 무너졌어요.
성전을 다 지었잖아요. 다 짓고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로마 군인들이 쳐들어왔어요. 로마 군인들은 쳐들어와서 성전에다가 불을 질렀던 거죠. 성전은 불타버렸어요. 그런데요, 돌로 지은 성전은 사실 불이 탄다고 할지라도 나무라든지 문 이런 것들은 타도 원래 돌은 그대로 남아 있어야 돼요. 근데 성전은 돌이 다 무너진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성전은 지을 때 이 돌로만 지은 것이 아니라 돌에다가 금을 입혔어요. 금을 갖다가. 그래서 성전이 불타니까 벽에 있던 금이 녹아내렸고, 녹아내린 금은 돌 틈바구니 사이로 다 들어갔고요. 그래서 로마 군인들은 그 금을 캐내기 위해서 돌들을 갖다가 떠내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돌틈 사이로 들어간 금 흘러 들어간 거, 녹아서 흘러 들어간 거를 캐내려고 하다가 돌들이 다 무너지게 된 거예요. 예수님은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성전은 결국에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이 돌들도 다 무너지고 없어지게 됐어요. 지금도 이 성전을 지었던 유대인들은 성전이 무너진 날을, 성전이 완전히 불탄 날을 슬퍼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도 그 성전이 불탔던 벽 쪽에 이쪽에 서쪽 벽이 조금 남아있거든요. 그 벽을 통곡의 벽이라고 그래요. 어? 통곡의 벽. 그래서 거기에 모여서 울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어떻게 기도하냐면, 하나님, 불탄 성전을 다시 세워주세요. 불탄 성전을 다시 세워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얼마 동안 기도했을까요? 이천 년 동안 기도했어요. 그런데 성전은 지금도 지어지지 않고 있는 거예요.
성전을 지을 수 있는 돈도 다 준비가 됐어요. 성전을 지을 수 있는 멋진 그 그림, 청사진, 그 설계도도 다 있어요. 그러나 아직도 성전은 지어지지 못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어린이 여러분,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이 오시면 더 이상 돌로 만든 성전은 필요가 없어요. 성전은 뭐 하는 집이라고 그랬죠? House of Meeting. 만나는 집이라고 그랬죠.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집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요, 진짜 성전이 오신 거예요. 진짜 House of Meeting이 오신 거예요. 그게 누구시냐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나갈 수가 없대요. 예수님이 하나님을 만나는 집이래요. 예수님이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고 나니까 더 이상 이 돌로 만든 성전은 필요가 없는 거죠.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이 진짜 성전인 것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을 만나는 집이에요. 하나님, 예수님이 성전이세요. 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읍니다. 따라서 기도합니다. 예수님, 하나님을 만나는 집이신 것을 나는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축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깍지를 껴서 머리 위에 손을 얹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하나님을 만나는 집, 예수님을 믿는 모든 어린이들에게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